마리아라고 하는 처녀와 정혼을 했는데 약혼했다고 하죠. 어, 그 마리아에게 갑자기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와 가지고 어, 네 친족 중에 엘리사벳의 에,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어, 아들을 낳도록 하겠다고 하신 말씀을 육 개월 전에 전달을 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육 개월 후에 마리아에게 또 이 가브리엘 천사가 너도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고 해라. 그러니까 마리아가 아니 나는 아직 시집도 안 갔는데 내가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그러니까 아, 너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예수라고 해라 그랬어요. 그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오, 이 마리아가 결혼도 안 했는데 임신이 돼가지고 배가 불러오는 것을 요셉이가 그걸 알게 되지요. 그래서 조용히 파혼하려고 마음을 먹고 내일 가서 그 얘기 하려고 하는데 그날 저녁에 천사가 나타나서 이 가브리엘 천사가 또 나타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어, 마리아는 부정한 방법으로 임신한 것이 아니고 성령에 의해서 임신했는데 그 이름을 너도 낳으면 예수라고 해라. 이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오시느니라. 그가 메시아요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가 <clears throat> 파혼하려고 하던 것을 그만 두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마리아는 그 친족, 가까운 친족 중에 이 엘리사벳이 결혼한 지가 오래됐는데 임신을 못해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살고 있는 것을, 뭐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게 아니라 심적으로 굉장히 두 부부가 힘들게 살고 있는데 임신이 된 지 육 개월 됐다는 소리를 듣고 너무나 어, 뛸 듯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간 다음에 <clears throat> 마리아가 신속히 그 어, 엘리사벳이 있는 집으로 갔다고 안 여기 나옵니까? 사십 절에. 예. 가서 이제 문안하는 거예요. 예. 천사가 와서 이러 이런 얘기를 해줘서 알게 됐다고. 그리고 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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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이를 낳게 된다고 말씀했다고 하니까 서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에, 여기 사십일 절에 보니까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다 그러잖아. 그 순간에 성령의 충만함이 서로 문안하고 위로하고 막 그러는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는데 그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 엘리사벳의 입에서 마리아를 향하여 나온 말이 이렇습니다. 사십이 절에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여자 중에 네가 제일로 복이 있다. 에, 에, 자기도 지금 노년에 애를 낳게 돼서 복도 있지만은 너는 더 복이 있다. 네 태중에 있는 아이도 복이 있다. 왜 네가 복이 있느냐 하니까 사십삼 절에 내 주의 모친에게, 모친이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고. 그러니까 마리, 마리아는 이제 <clears throat> 한참 집안 동생인데 마리아가 임신한 그 예수가 구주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구원자가 된다는 것을 엘리사벳이 알고 어, 그 얘기하잖아. 내 주의 모친이 내게 나오니 어찌 된 일인고 그러잖아. 예. 마리아가 지금 임신한 게 예, 예수인데 그 예수가 우리, 우리 인간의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엘리사벳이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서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십오 절에 에, 믿은 여자에게는 복이 있도다. 믿은 여자, 뭘 믿어? 어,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소식을 전달하러 왔는데 엘리사벳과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아이를 낳을 거다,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하는 그 말씀을 믿은 본인도 복이 있고, 여자인 본인도 복이 있고, 앞으로 성령으로 잉태되어 예수를 낳을 것이라고 한 그 사실을 믿는 너도 복이 있다, 그 말이에요. 복이 있다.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될 줄로 믿는 너희가 복이 있다. 그러면서 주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리라. 이 엘리사벳은 나이가 노인이라고 했잖아요. 늙었다고 그랬잖아요. 늙었다고. 늙었다고 했으니까 나이가 꽤나 들었지요. 우리나라 사람들 늙었다는 말은 노인이란 얘기 아니겠어요? 어. 그러면 노인이라고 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 나이가 꽤나 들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랬는데 이 늙어서 애를 지금 임신을 하게 됐는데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의 입에서 떨어지는 말은 그대로 돼버린다는 거예요. 예, 그대로 돼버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말씀으로 되어라, 되어라, 되어라 하니까 다 그냥 말이 떨어지면서 다 되는 거예요, 그냥. 예. 주님의 말씀은 입에서 떨어지면 되는 겁니다. 네 믿은 대로 되라 하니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말이 나온 대로 그대로 되어지는 것을 이 엘리사벳은 잘 믿고 있네. 대단한 믿음을 가진 분이에요. 예. 주님의 말씀에서 입에서 떨어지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바라, 바다에 부는 바람을 향해서 바람아 잔잔하라. 그죠? 그럼 잔잔해 버리잖아요. 파도야 잔잔하라. 그러니까 고요해라. 잔잔해라 하니까 뭐요? 그대로 돼버리잖아요. 이 세상 만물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입에서 말이 떨어지면 그대로 그냥 되어지는 거예요. 되어지는 거예요. 예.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예. 주께서 그에게 말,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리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예, 되어지는 겁니다. 반드시. 오늘 되어지냐 내일 되어지냐 그것은 조금 모르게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만, 지금 누구도 엘리사벳도 벌써 임신이 돼버렸어. 그 말씀이 떨어지는 순간 임신이 바로 돼서 육 개월이 됐어요. 지금 마리아도 임신이 돼서 됐죠. 그래가지고 이, 이 집에서 삼 개월 동안 같이 엘리사벳하고 삼 개월 동안 같이 있었다고 안 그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한 네가 복이 있다. 또 요한을 잉태한 뭐요? 엘리사벳도 복이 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될 줄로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 엘리사벳하고 마리아만 둘만이 아니고 지금도 주의 말씀대로 될 것을 믿는 자는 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믿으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안 믿으니까 그렇지. 믿으면 된다. 그죠? 믿으면. 거기 이제, 이제 마리아가 지금까지 얘기는 엘리사벳이 한 말이고 마리아가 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마리아가 한 말 중, 예, 말 중에 예, 거기 보면은 그 뭐라고 나오냐 하면은 사 절에 보면은 사십칠 절, 사십칠 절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다. 그러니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 처녀가 임신하면 그때 당시에는 죽이는 때입니다. 돌멩이로 그냥 한 동네에서 한 가운데다 세워놓고 온 동네 사람들이 양손에 돌멩이 들고 나 삥 둘러서서 돌멩이로 쳐 죽이는 때인데도 주님이 처녀인 자기가 결혼도 안 했는데 임신이 된다고 하는 말을 듣고 겁이 나기도 하겠습니다마는 여기 보니까 뭐요? 기뻐했다고 그랬네요. 아멘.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빨리 이게 깨달은 마리아지요. 그래서 거역하지 않고 그대로 되기로, 되기로 어제 예, 말씀을 했잖아요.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게 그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어제 그래서 사실은 처녀가 임신해가지고 결혼도 안 했는데 동네 돌아다니면 그건 큰일 날 일이죠.
또 하나는 약혼해 놓은 요셉이가 그걸 알게 되면 굉장히 충격을 받고 그 뭡니까 후유증이 대단하게 올 것을 이미 마리아도 감지하고 있는 상태이면서도 그걸 용인해서 받아들이는 그 모습이 굉장히 마리아의 믿음도 대단함을 여기서 알 수가 있네요. 그러면서 오십 절에 마리아가 또 이런 말을 합니다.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이 두려워한단 말은 경외한다는 말이요. 하나님을 경외한다. 경외하는 자에게는 대대로 하나님 뭘 주냐? 긍휼히 여겨준다. 이 긍휼히 여긴다라고 하는 말은 엘리오스란 말인데 불쌍히 여기신다, 도움을 준다, 자비를 베푼다, 그 얘기거든요. <clears throat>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가 대대로, 나만이 아니라 대대로 자비를 베푼다, 불쌍히 여기신다. 그 말은 도와준다, 그 말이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그러면서 오십삼 절에 또 이런 말합니다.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신다. 하나님은 이 주린다는 말은 가난한 자지요. 가난한 자, 궁핍한 자지요. 가난하면 그래도 먹고는 살죠. 예. 가나 돈이 많지 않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서 주린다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사람, 끈이 하기도 좀 벅찬 사람을 표현할 수 있는데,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하나님이 배부르게 한다. 좋은 곳으로. 예. 배부르게 하시는 하나님. 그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가난한 자를 부유케 하기 위해서 왔다. 부유하신 하나님이 가난한 집에 오신 이유가 뭐냐? 가난한 자들로 하여금 부요케 하기 위함이다. 그랬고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 한나가 이 누구요? 사무엘을 낳고 한 말인데 찬송을 했는데 뭐냐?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신다. 그 얘기와 같은 말이죠. 그래서 어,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갑작스럽게 나타나서 천사가 하는 말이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는 엄청 기쁜 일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부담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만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모습인데, 한 사람이 좀 아쉬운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엘리사벳의 남편이 이 천사 가브리엘을 만나고 아들을 줄 거다. 너희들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걸 듣, 들었나니 하나님이 아들을 주겠다고 했느니라 하는 말을 천사가 와서 전달할 때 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벙어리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 말을 네가 믿지 아니함이니와. 그러니까 자녀 달라고 기도는 하면서 자녀 주겠다고 하니까 자기가 나이가 늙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젊었으면 이러지 않겠죠. 늙어 놓으니까 늙은 내가 부부가 다 늙었는데 어떻게 자녀를 낳겠냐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 그래서 안 믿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 네가 아들을 낳아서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기까지 너는 벙어리가 될 것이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에 이 벙어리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돼서 요한이를 이제 낳지요. 육 개월이 지나가 이제 일 년이 돼서 낳아가지고 요한이를 이름을 예수라고 하니까 입이 트여져 버렸어요. 이게 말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대로 그대로 좋은 것도 되고 안 좋은 것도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이렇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도 하십니다만 이미 성경에 이미 주님이 말씀해 놓은 이 말씀도 우리가 그대로 될 줄로 믿고 행하면 그대로 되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